네, 새벽기도 잘 드리고 갑니다. 네, 성묘가 주렁주렁 맺혀 있습니다. 좋은 열매 많이 맺으시는 모든 분들 되세요. 네, 꽃도 피어나고 있네요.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시길 기도합니다. 네, 오늘은 전도사님께서 또 말씀 전해주셨습니다. 어, 모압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어, 죄를 어, 끝까지 어, 심판, 죄는 끝까지 응징하시고 심판하신 하나님을 알고 죄를 마음속에 있는 죄, 우상들을 버리고 죄를 회개하자고 하셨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있는 죄는 뭔지, 무엇인지 돌아보자고 하셨네요. 물질도 우상이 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다 우상이라고 하셨습니다. 오늘도 우상을 <laughs> 버리고 하나님 말씀 쫓아 살아가시고 축복받는 모든 분들 되세요. 축복의 통로가 되도록 기도드리자고 하셨습니다. 네, 모든 분들 축복의 통로 되시길 기도합니다. 풀벌레 소리가 나네요. 가을이 성큼 다가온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가을이 시작되는 입추입니다. 네, 가을, 행복한 가을 맞이하세요. 예쁜 꽃이 이렇게 <laughs> 가을 꽃인 것 같네요. 네, 금잔화처럼 예쁜 꽃입니다. 예쁜 꽃처럼 좋은 일 가득 넘쳐나세요. 노란색은 봄꽃이 잘 못 봤는데 노란색 봄꽃이네요. 비둘기가 있네요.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네, 행복한 아침 지내세요. 감사합니다.